네, 안녕하십니까. 르노코리아 강남대리점의 김형권 팀장입니다. 어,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이십육 년식 그랑콜레오스가 드디어 입고가 되었고 출고가 시작됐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량 이십육 년식의 에스프리 알핀 모델이고요. 기존에 보지 못하셨던 색상이시죠. Satin Universe White라는 화이트 베이스의 무광 컬러입니다. 음, 기존에 저희가 Satin Urban Grey라는, 어, 그레이 컬러 베이스의 무광 컬러가 있었는데, 지금 보고 계신 이 Satin Universe White도 많은 분들이 선택을 하실 것 같고요. 저도 이십육 년식 첫 계약은 이 색상으로 계약을 받았습니다. 아마 실물 직접 보시게 되면 더 만족스러우실 거예요. 저희도 기대했던 것보다 색감 자체는 굉장히 차분하고 고급스럽게 나왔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면 실내 시트도 색상이 좀 바뀌었습니다. 기존에 알핀을 선택하셨던 분들께서는 블랙 컬러의 시트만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던 단점이 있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Pure Light Gray라는 컬러가 새로 추가가 됐고요. 이 에스프리 알핀 모델하고 아이코닉에서 선택이 가능한 시트 컬러가 되겠습니다. 이 색상 역시 과감하게 좀 밝은 톤을 유지했으면서도 만져보시면 나파 계열의 이 가죽 질감이 굉장히 좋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선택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오랫동안 기다려 오셨던 파노라마 선루프가 드디어 적용이 됐습니다. 보시면 이 열까지 이어지는 약 일 점 육오 제곱미터 정도의 면적을 갖고 있는 넓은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고요. 어, top loading 방식으로 해서 열리기 때문에 열렸을 때 앞에 deflector가 올라오면서 주행풍이 타고 넘어 들어오는 것도 상당히 잘 잡아내면서 이 열에서도 개방감을 충분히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사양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음, 그리고 하나 더 기존의 그랑콜레오스에서, 어, 보지 못했던 모델이 신규로 추가가 됐는데요. 그 모델을 옆에서 한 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모델이 방금 전에 설명드렸던 신규 추가된 에스카파드 라인업입니다. 일상에서 탈출을, 어, 뜻하는 에스카파드라는 단어를 선택을 한 만큼 레저의 목적을 두고 차량을 검토하신 분들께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라인업이 되겠고요. 에스카파드 라인업은 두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거나 지금 보시는 것처럼 루프 레일이 있고 이 위에 루프 박스가 장착되는 모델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뭐 캠핑이라든지 낚시라든지 이런 아웃도어 라이프를 즐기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루프 박스 사양이 좀 더 선택을 많이 받을 것으로 예상을 해보고 있고요. 음, 출고 상태에서 저렇게 루프 레일이 장착되고 위에 루프 박스가 얹어지고, 루프 박스는 원터치 방식으로 해서 열쇠로 잠금장치 통해서 유압잭으로 이렇게 올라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랑콜레오스의 차 전고가 너무 높지 않다 보니까요, 성인 남성분들이라면 여기서 루프 박스에 적재하거나 꺼내실 때도 어렵지 않게 사용이 가능하실 것으로 보여지고요. 에스카파드 모델만의 추가적인 이제 디자인 변경이 약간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휠 하우스 쪽에, 어, 이 덧대어져 있는 파츠 역시 무광 블랙으로 처리가 되어 있고요. 어, 캠핑장이라든지 이런 야외 지형 주행을 하다 보면 휠 하우스 주변에 상처가 나기 쉬운데 그 부분을 관리하시기 편할 수 있도록 이렇게 휠 하우징이 만들어져 있고, 에스카파드 모델만의, 어, 특별한 로고 장식이 들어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기에도 이제 산 모양을 형상화해서 그래픽 이미지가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휠 디자인 같은 경우도, 어, 기존에는 저희 아이코닉에 적용되어 있던 휠에서 gray one-tone으로 적용을 했기 때문에 조금 더 일체감 있고 에스카파드 모델에 맞는 깔끔한 이미지를 만들어냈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내에서 바뀐 부분도 한번 설명드려야 될 텐데요. 이십육 년식 모델에서 보실 수 있는 유아이 변경은 기존에는 에어컨 선택해서 들어가서 열선이나 통풍을 작동시키실 수 있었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퀵 버튼이 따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일렬에 열선 및 통풍을 화면에서 한 번 터치로 바로 제어하실 수 있게끔 바뀌었고요. 그리고 기존에도 이 동선성 모니터를 통해서 엔터테인먼트를 많이 즐기셨을 텐데 여기에 추-, 추가로, 어, 새로운 프로그램이 도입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추가 옵션 선택으로 노래방 마이크를, 어, 선택을 하시고 차량 안에서 노래방 어플을 이용을 하실 수 있게끔 이십육 년식부터 적용이 되었고요. 그리고 약 이십여 가지의 게임이 탑재되어 있는 알아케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저희가 파이브지 통신 모듈이 탑재된 그랑콜레오스의 장점을, 어, 십 분 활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탑승자분들이 같이 이동하시는 동안도 지루하지 않게 바뀐 것이 이십육 년식 그랑콜레오스 모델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그랑콜레오스의 에스카파드 버전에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는 루프 박스 버전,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적용 버전이 되겠는데요. 차량 가격은 각각 사천오백팔십일만 원 그리고 사천오백만 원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이 출시가 되었고요. 어, 신규 사양으로 들어갔지만 가격 인상을 최대한 합리적으로 맞췄기 때문에 특히나 에스유브이를 가지고, 어, 레저 아웃도어 라이프를 꿈꾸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합리적인 선택이 되실 것 같고요. 물론 이테크 하이브리드 모델 외에 저희 이 점 영 터보 가솔린 모델에도 역시 에스카파드 모델은 출시가 되었고, 기존에는 에스프리 알핀의 사륜구동 모델만 가솔린이 적용되었던 거에 반해서, 어, 이제는 아이코닉 트림에서도 사륜구동 모델 선택이 가능하시니까 사륜 모델이 꼭 필요하셨던 분들이라면 이십육 년식 모델을 적극적으로 고려해 보셔도 좋겠습니다.